여러분, 여름철에도 화장 잘 먹는 꿀팁 알고 있어요? 오늘 알려주려고요. 저는 물광 메이크업을 좋아해서 여름에도 물광으로 피부 표현을 하고 있어요. 이미 청담샵에서는 거의 다 쓴다고 하던데 하루 삼십 초로 이렇게 물광 피부를 만들 수 있으니까 매일 하면 진짜 피부 완전 미쳤어요. 저는 아침마다 사용해주고 있는데 그냥 거품 짜가지고 바르고 흡수시키면 그게 끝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간편하더라고요. 저는 웬만해서 세 가지 스텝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레이어링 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번 여름에 꼭 사야 하는 선크림 하나 추천드릴게요. 수분크림이 필요 없는 선스크린인데 이거 제형이 완전 미쳤어요. 끈적임 없는 수분크림에다가 거의 촉촉한 느낌이라서 바른 듯 안 바른 듯 너무 가볍더라고요. 저는 삼십 초 팩이랑 선크림으로 기본 케어를 해주고 팩트랑 립까지 해주면 끝이 난답니다. 사실 별거 없어요. 여름 뽀용하고 촉촉한 물광 메이크업 끝! 안녕, 또 봐!